안녕하세요, 은평구민 여러분, 차콜이에요. 오늘은 누나랑 은평구 반려견 놀이터에 왔어요. 오늘 이곳에서 특별한 플리마켓이 열린다는 소식을 들었거든요. 짜잔! 사람이 아주 많네요. 이곳에서 판매된 수익금은 유기견 보호소에 기부된다고 해요. 다른 강아지 친구들도 있네요. 이 친구 이름은 아토예요. 저랑은 구면인데 엄청 친절한 친구예요. 간식, 목욕 용품, 옷, 배변 패드 등등 다양한 물건이 있고 또 지역 동물병원에서 보내준 기부 물품도 있어요. 여기서 맛있는 냄새가 나요. 킁킁. 아, 이건 샴푸 냄새인데.
Nope.
전 목욕하기 싫어요. 많은 사람들이 방문하네요. 저 친구는 새 옷이 생겼나봐요. 정말 잘 어울리네요. 은평구 반려견 놀이터 사무실 옆에는 댕댕이 나눔 상자가 새롭게 생겼어요. 은평구 주민분들이 자유롭게 물품을 기부할 수 있고 혹은 필요한 물품을 가져갈 수 있는 공간이에요. 우리 집에 있는 샴푸도 누나 몰래 여기에 갖다 놔야겠어요. 그럼 목욕 안 해도 되겠죠? 히히. 누나가 쇼핑을 잔뜩 했어요. 좋은 곳에 쓰이는 거니까 저도 좋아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잠깐! 은평구에서 칠월에 반려생활 통합 돌봄 과정을 신청받고 있어요. 선착순 마감이니 빠르게 신청해서 유익한 시간 보내봐요. 그럼 진짜 안녕.